안녕하십니까, 빈파파입니다. 우와씨, 바람, 모래바람 뭐야 이거. 오늘은 진시황과 병마용들, 네, 그거 보러 가는 날입니다. 아, 근데 약간 사고가 생긴 게 어제 밤부터 그 유심 하루 1일 그 3기가짜리를 해왔거든요. 그거 어제 다 썼나봐. 유튜브 좀 보다 보니까 지금 인터넷이 안 돼. 검색도 안 되고, 중요한 건 여긴 다 페이 결제잖아요. 그 페이가 될지 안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 병마용을 <clears throat> 가는 방법은 여기가 종로 그 역인데 6호선을 타서 가다가 9호선을 타고 화청지역에서 내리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청지역에서 그 앞에 있는 버스를 5위안 내고 타면은 병마용까지 간다고 합니다. 무조건 여권은 들고 가셔야 한다. 여권 없으면 입장이 안 됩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지하철표 못 사면은 말짱 황인데? 어, 추워. 배고픈데 밥도 못 먹고 이거 참. 여기가 무슨 역이지? 종로잔 역이네. 종로잔. 2호선과 6호선이 다닙니다. 내가 탈 거는 6호선. 지하철역 앞에 보면 저렇게 사람들 나와 있거든요. 버스랑. 저게 아마 내가 알기로 셔틀버스로 알고 있는데 한번 물어볼까? 어우, 추워. 你好. 버스. 됐어. 절로 가라는데? 저기 한 버스가 있나? 가보지 뭐. 병마용.
Yes. 30. Why?
One, one, one.
30.
One way?
Yes.
微信?
Okay.
어.
没谢谢。
马上过来，这已经都发了我个声音。
No Wi-Fi?
No.
No.
韩国人。
한국어.
哦。
오, 끝에서 안 넘어가.
他是这。
<laughs>
813。
上钱吧。微信还是支付宝？
他支付宝。
啊？
인터넷이 안 돼, 인터넷.
微信私人转账翻译成韩语不需要表达。看，然后你这个都直接那个啥。
他那个返回两次了，都返不过去。
Please.
오, 谢谢。
OK，好。
버스를 타고 갑니다. 오, 좋은데? 지하철 바로 앞에 버스가 있네요. 30. 인터넷만 되면 완벽하지. 배고파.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 뭐야, 이거 자연스럽게 투어가 된 거야? 따라가는 건가? 어떻게 된 거지? 따라가면 뭐 있겠죠 뭐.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돼? 참고로 여기를 제가 제 숙소에서 택시를 찍어보니까 100위안 좀 넘게 나오더라고요. 편도만 2만원이 넘는 거야. 왔다 갔다 차비로만 4만원을 태울 순 없잖아요. 이 추위는 예상 못했다. 따라가면 입구가 있겠죠 뭐. 진시황. 입구가 어디야 근데? 아, 저기구나. Sorry. Korean, Korean.
Hello, do you speak English?
Sorry.
How about guide service?
Sorry, sorry.
Oh, 日本人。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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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아, 일본인 아니라고. 왜 자꾸 니혼진이래. 신분증 검사, 아, 가방 검사 하나 보다. 여권을 스캔해서 입장했습니다. 난 이거 타고 가고 싶다니까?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편도 5원. 1,000원이네. 맞다, 전기차. 어, 뭐야. 아, 꼴랑 이거 타는 거였어? 걸어올 걸. 자, 이 병마용은 1974년에 1호 갱이 발굴되고 그리고 계속 발굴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4개 정도가 확인됐고, 1호 갱이 보병과 전차가 조합된 주력 부대, 2호 갱은 보병, 기병, 전차병의 혼합부대, 3호 갱이 지휘본부. 아, 여권을 또 내는 거야? 1호, 3호, 2호 이런 순서대로 보라고 하더라고요. 1호 갱이 발굴된 게 20% 정도밖에 안 됐대요. 여기가 이런가 보다. 사람 엄청 많이 가는 거 보니까. 병마용갱을 전부 발굴할 때까지는 100년 이상 시간이 걸린다는데 엄청난 지하세계가 있나 본데 이거. 이야.
Excavations usually on archaeologists still digging. Archaeologists use
보시면 저 뒤에는 갑옷을 입고 있고 이 앞에는 일반 그냥 옷을 입고 있잖아요. 예를 들면 총알바지지, 총알바지. 그리고 이 전장에서 싸워서 출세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갑옷 던지고 그냥 뛰어드는 거지. 그렇다고 합니다. 와, 엄청 크다.
最后给两道额梁上房社会拉木头、席子，再盖新。
아유 씨, 막 밀고 들어와. 다른 데도 한번 볼까? 처음에 발굴했을 때는 얼굴에 색도 칠해져 있고 뭐 그랬대요. 근데 딱 발굴하자마자 빛을 만나면서 바로 산화가 돼서 저렇게 진흙 빛의 병마용이 되었다. 저 병마용갱들의 키가 170에서 180 사이? 일반인보다 크게 만들었을 것 같은데 그 시절에 180이면 엄청 큰 거 아닌가? 일반 병사보다 장군을 좀 더 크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특이한 게 이 병마용갱들이 이렇게 엄청 많잖아요. 근데 얼굴 생김새가 모두 다 다르다. 야, 그럼 인력을 얼마나 갈아 넣었다는 거야. 중국 사람들도 돈을 내고 가이드들이 딱 붙어갖고 설명해주고 하네요. 하지만 우리에겐 네이버와 유튜브가 있지. 다 나옵니다. 찾아보면 다 나와요. 대단하신 선생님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복원 중이구나. 그 병마용갱 한 명이 이렇게 온전하게 발굴이 되는 게 아니라 팔, 다리, 몸통 뭐 이렇게 발굴이 돼서 복원을 한다고 그러더라고. 중국에 여기 전문가들 많잖아요. 핸드메이드 전문가들. 얼마나 자부심이 있겠어. 저기 안에서 하고 있네. 야, 근데 여기 밤에 혼자 오면 좀 무섭지 않을까? 여기 지키는 사람들도? 지금까지 여기는 1호갱, 2호갱을 찾아서, 아, 저기 있다. 저쪽으로 가면 2호, 3호 다 있네. 야, 이 병마용을 내 눈으로 봤다. 제가 그렇게 뭐 중국 역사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그런데 어릴 때부터 이 병마용 이거는 한번 보고 싶더라고. 눈으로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여기는 3호갱, 갱갱갱. 이런 식으로 처음에 발굴이 됐을 거 아니야. 서스윙. 야, 대단하다 진짜. 그러니까 지하세계를 건설한 거잖아. 그리고 저기 병마용 보면은 손을 이러고 있잖아요. 어? 오른손을? 원래는 저 손에 실제 무기가 다 들려 있었는데 이 발굴하면서 다 훔쳐갔대요. 그렇지. 냅뒀을 리가 없어. 아, 도대체 이런 게 몇 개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3호갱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나오면 바로 건너편에 2호갱이 있습니다. 여기 2호갱은 보병 기병과 전차병의 혼합부대. 방금 봤던 3호갱이 지휘본부 command center. 아, 여기는 뭐 시즈 탱크 뭐 그런 거겠네. <laughs> 오, 그치. 이런 거. 마차, 바퀴. 여기에 뭐가 있는지 이 사람들도 모르지 않을까? 여긴 아직 발굴 중인가 봅니다. 다 깨져 있어, 여기는. 이렇게. 아직 발굴 중인가 봐. 저기 온전하게 복원한 병마용 하나가 있네요. Middle ranking officer라고 써있네요. 중간 계급쯤 되나 보다. 중국 내에서 한 경주 포지션쯤 되나 보다. 어린이들 단체 관광 엄청 많군요. 저 아저씨는 뭐지? 뭔데, 뭔데? High. 아, high ranking이래요. 마차다, 마차. 심지어 말도 생김새가 다 달라. 미친 디테일 보소. 어? 얼굴들만 있네. 이거 좀 다르잖아요? 생김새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살아있는 사람, 에이, 아니다? 설마 인체의 신비전 뭐 그런 건 아니겠죠? 학도 있어. 학은 왜 만들었대? 심지어 먹이를 먹고 있어. 허허. 뭐야, 오리도 있어. 진시황의 심시티다. 대단하다. 그냥은 못 죽겠다 이거 아니야. 나가자. 와, 사람이 점점 많아져. 집에 가는 버스를 찾아야 되는데. 가보면 있겠죠 뭐. 가봅시다. 아우 추워, 배고프고. 일로 나가는 게 맞아? 아까 왔던 대로 가야 되는데. 뭐 아저씨들 따라가면 뭐 있겠죠? 어, 배고파. 어? 맥날이 있어. 어, 여기 있다.
English 吗？
예, English.
嗯嗯。
아, 谢谢. 더블 베이컨. 햄버거 5,000원이야? 와, 비싸구나. 여기가 비싼 거야, 맥도날드가 비싼 거야? 세트도 아니고 콜라 하나? 햄버거 하나 시켰는데 8,500원. 비싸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 긴급 처방을 해야 했어.
실망인데? 아이씨, 너무 작은데? 아, 이 새끼들. 아줌마가 쳐다보고 있어갖고 욕은 못하고. 패티 2개, 치즈 한 장, 그리고 베이컨 하나. 아, 너무 작다. 자, 빠르게 연료 투입하고 이동. 버스를 찾아야 합니다. 시안에 오시면 저 뱌빙면은 한번 꼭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수타면 친다, 수타면. 아, 호갱용이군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저기가 아까 내가 왔던 데 같은데? 맞네, 맞네. 그럼 이제 버스를 찾아볼까요? 딱 쳐! 저건가? 쪽루잔 꽁꽁지자.
你到哪儿去？
에? <laughs> 떠날치?
到哪儿去？啊，
쪽루잔 station. 종루잔역에 갑니다. 한국, 한국.
韩国，韩国，用韩语说。
한국. <laughs> 아, 꽁꽁 끄시죠? 버스? 버스? 아, 저거 투어 버스잖아. 저건 비싸잖아요? 버스들이 저기 있긴 한데, 녹색. 아까 내가 저거 타고 왔거든요? 기사 아저씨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저기. 아, 찍어 놓을걸. 지하철 타고 가는 방법이 있어요. 하지만 난 이미 버스의 맛을 봐버렸잖아? 32안에? 물어보지 뭐. 아, 나 이거 탔던 것 같은데? 사람이 없어. 아, 내가 아까 뭐 타고 왔는지 보고 올걸. 그건 아니야. 좀 큰 거였어. 이런 건데? 아하, 빨간 조끼 아저씨 찾아야 되는데. 난 여기서도 탈 수 있을 줄 알았지. 지원!
坐车到钟楼的那个车。
종로 station.
钟楼这些话，QR code。
QR 코드. 아, 이걸 찍으면 된다고? 이게 뭐야? 이거 뭐 번호 쓰라는 것 같은데? 근데 나한테 왜 자꾸 일본말 쓰는 거야? <laughs> 지원! 1시, 1시 꼭. 오케이. 후, 찾았다. 아. <laughs>
六，钟水。
죄송합니다.
那胡子那么长，把胡子刮一下嘛。你这年纪那多大嘛都不刮胡子。
아, 听不懂。我是韩国人。
你这么长，这么长。
<laughs> 韩国人。
我这长那么长，韩国的。
<laughs> 아, 韩国。
西部人，我西部，我西部，马来，马来，马来。
<laughs> 오케이.
OK，yeah，OK，yeah，yeah，OK。
종로.
Yeah，钟楼，钟楼，yeah，没
종로. 종로.
哎，你这个人都不行啊！
，OK。
你是。
탔습니다. 아, 힘들었다.
的，您可以在第一站来下车。石头的石，家庭的家，街道的街。
다시 이제 숙소 근처로 돌아갑니다.
大家可以记一下，
지금까지 병마용갱이었습니다.
去哪？
아따, 아, 배고프다. 어찌저찌 어떻게든 갔다 왔습니다. 데이터도 없고 중국어도 모르고 저 같은 아저씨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저처럼 종로 쪽에 숙소를 얻으셔서 버스를 타고 가고 싶다, 7번 출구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오시면 그거 보이시죠? 이수 시어터. 이 골목을 들어가시면 파킹 저거 보이시죠? 조끼 입으신 분 보이시고, 저기 옆에 녹색 버스가 있잖아요. 제가 아침에 탄 거. 저기서 32위안을 결제를 하고 타면 병마용까지 간다. 그렇다.
贴膜、
밥 먹으러 가자.
免费系统教学。
간단하게 먹을 만한 게, 저녁은 내가 뭘 먹을지 정해놨거든요. 점심이 애매하단 말이야. 이게 뭐지? 라지지샹. 아이, 모르겠다 씨. 들어가. 라지지 수타면 승아.
四喜丸子，
이거 라지지.
这个啊，好好。
아, 이거. 닭고기 수타면이랑 완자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맛있겠죠? 요리를 시켰으니까 마늘을 까봅시다. 중국에서 음식을 먹다 보면 마늘을 왜 먹는지 알게 된다니까? 내 거 만드나 보다. <laughs> 완자 나왔다. 냄새가? 아, 뜨거워. 아, 모르겠는데 이거. 제발.
라즈지 수타면. 마늘이 들어있네. 아, 근데 이게 닭고기가 순살이 아니군요. 이 완자는 향이 센 거 치고는 고기 맛만 납니다. 진짜 딱 완자 맛. 살짝 짠데 찜닭 맛이랑 좀 비슷하다. 찜닭에다가 남은 국물에 칼국수 비빈 것 같은 비주얼이긴 하거든요. 딱 그 맛이야. 매운 찜닭 국물에다가 칼국수 비벼 먹는 맛. 부족한 단백질은 완자로 채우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면은 진짜 수타면인가 봐. 얼마일까?
算账是吧？
어떻게 알아들었지? <laughs>
收付款，我烧你三。好嘞，没事。
셰시에. 잘 먹었다. 제가 먹은 게 이겁니다. 저거 한 그릇이랑 완자 한 그릇이랑 해서 총 38위안. 아, 들어가서 쉬어야 되겠다. 갑자기 추워졌어. 오늘이 제일 추워. 날씨가 이렇게 바뀌기 있어? 쉬었다가 저녁 먹으러 나오죠 뭐. 오늘은 이 시안에서 마지막 밤입니다. 저는 내일 러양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는데 어디를 갈까 막 고민을 하다가 가보고 싶은 데가 생겨서 기차를 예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안에서의 마지막 저녁 식사는 뭘로 할까? 며칠 전에 먹었던 그 뚝배기 무슨 닭고기 같은 게 있었어. 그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 그 집을 한번 더 가려고 합니다. 종류가 뭐가 되게 많구나. 내가 그때 먹었던 게 이거 같아. 아닌가? 전복도 있어. 네. 싸운다.
这你妈，你过好了，这你妈的皮过来，西来你妈谁来？你妈谁来？
싸운다, 싸운다.
你妈谁来？你咋意思？你妈谁来？你妈谁来？
싸운다.
你妈你妈你脾气还来了，哎呀，自己不会骑车，骂你咋了？你鸡巴，你鸡巴，我在右边，你把你鸡放干净，我放不干净。你再他妈还
看
来来来，我轮死，我轮死了。
칼 꺼내는 거 아니겠지 갑자기? 일상입니다. 뭐 먹을지 까먹었잖아. 이게 지금 번역해보니까 소고기, 고추, 뭐 뚝배기 볶음 그거고, 얘가 뚝배기 동파육이라는데, 아, 뭐 먹지? 들어가 볼까요? 아, 이거 시퐁주, 시퐁, 시봉, 시퐁. 아, 이거? 아, 여기가 시안이잖아요. 서봉주. 서봉주가 이 지역 술이래. 제가 원래 술을 안 마시는데 아, 궁금해져갖고 한번 마셔보죠 뭐. 이거의 비밀을 여기 와서 알았지. 나무젓가락. 동파육이 나왔습니다. 오, 얇은 동파육이구나. 고기가 꽤 많이 들었는데? 응? 어떻게 따는 거야? 어우, 향은 좋은데? 먹어볼까요? 맛있어. 확실히 동파육 이거 돼지고기라서 그런지 위에 기름막이 쫙 뜨네요. 맛있어, 맛있어. 45도인데 이거? 먹고 죽는 거 아니야? 한잔 하십시오, 선생님들. 어우, 좋다. 제가 술 맛은 잘 모르지만 향이 끝내주는데? 쫙 먹으면 여기가 화해. 원래 그런 거겠죠? 아, 과일주인가? 약간 포도향이 확 퍼집니다. 물론 술이니까 쓰죠. 야, 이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다. 서봉주 한 잔 먹고 자게. 속이 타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맛있네. 기절하는 거 아니야 이따가? 안 되는데, 촬영본 백업하고 자야 되는데.
분명히 좀 있으면 쉬어야 할 거야. 그 전에 빨리 closing 멘트를 치겠습니다. 시안을 오신다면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라고. 아, 45도 세구나. 아이 홍유가 보진텐 히메누스 짜라짜라짠 짠. 안녕, 진짜 안녕. 싱화
卖红烧的，光干净的。
이거.
啊，我拿着里边是这个大包，
우와. <laughs> 우와, 고구마 크다.
这个太小了吧7块8。
네, 네.
啊，好。
谢谢. 고구마가 싸진 않네. 한 개에 1,500원. 우리 동네 편의점에서도 한 개에 한 2,000원 하거든요. 아, 저게 뜨끈뜨끈하네. 시안 마지막 밤 끝. Bye, 再见.